IPFS와 파일코인 소식을 전하는 IPFS 뉴스 아나운서 이윤주입니다. 최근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IPFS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테슬라의 주가가 미국 증시 급락장을 참고할 만한 지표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문남중 연구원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달러, 테슬라 주가가 칠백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경우 미국 증시의 급락장에 대비해야 한다는 설명인데요. 그럼 지난 한 주 동안 파일코인은 어떤 흐름세를 보였는지 먼저 코인마켓캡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월 삼일 코인마켓캡 기준 파일코인 가격은 전날 대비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하며 이만 오천이백칠십일 원에 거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평균 파일코인 이십사 시간 거래량은 천구백억 원으로 이천억 원대를 기록했던 전주보다는 하락한 모습인데요. 이어 시가총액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전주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현재 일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파일코인은 현재 암호화폐 시가총액 사십삼 위에 위치해 있으며 mainnet 출시 이후 처음으로 사십 위권 밖으로 떨어진 모습입니다. 비슷한 거래량으로는 대시, 지캐시 등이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최고가와 최저가 살펴보겠습니다. 파일코인 최고가와 최저가는 지난주와 비슷하게 이만 원 초중반에 머물러 있는데요. 최고가는 이만 육천육백칠십일 원, 최저가는 이만 삼천육백칠십팔 원입니다. 현재 시장에는 전체 물량의 이 퍼센트대인 사천칠백만 개의 파일코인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어 파일코인 거래소별 거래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후오비 글로벌에서 파일코인이 현재 이만 오천이백칠십칠 원에 거래되며 십이 점 삼삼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이어 바이낸스가 점유율 팔 점 삼육 퍼센트를 지켜내며 이만 오천이백칠십팔 원으로 후오비 글로벌과 비슷한 가격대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어 유일하게 파일코인 원화 거래를 지원하는 국내 거래소 코빗에서도 글로벌 거래소보다 낮은 이만 사천 원의 거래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파일코인 마이닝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삼일 기준 파일코인 블록 높이는 전주 대비 이만 개 상승한 사십육만 칠천삼백칠십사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 기준 파일코인 네트워크에는 천이백육십구 팀의 마이너가 채굴에 참여 중이며 네트워크 스토리지는 영 점 일 엑비바이트가 더해져 이 점 이칠사 엑비바이트를 확보했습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채굴된 파일코인은 이십팔만 삼천오백팔십 개이며 블록 리워드는 이십 점 삼 개입니다.
글로벌 마이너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에프 공일이사팔이 storage 용량을 칠십사 점 팔팔 페비바이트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어 에프 공이칠칠공이 전주와 비슷한 storage 용량을 확보하며 칠십이 점 육삼 페비바이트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한 주간 IPFS 업계 주요 소식을 전해주는 소식을 부탁해 시간입니다. 파일코인 팀이 공식 블로그를 통해 IPFS 프로젝트 보조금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지난주 언스토퍼블 도메인스는 아이피에프에스를 활용한 획기적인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IPFS Innovation Grant 프로그램 도입 소식을 전했는데요. 해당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프로젝트당 최대 이천오백 불의 자금을 받을 수 있는 보조금 프로그램으로 제품이 선정되면 언스토퍼블 도메인의 social 채널 이십만 명 이상의 잠재적 고객들에게 제품을 마케팅할 수 있고 crypto 또는 질 도메인에 대한 자격도 부여받게 된다고 합니다. 내달 십오 일 안에 출시할 수 있는 IPFS 기반의 프로젝트를 골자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개발자와 실제 제품, 작동 중인 프로토타입 또는 엠브이피가 있으면 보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품이 이미 출시된 경우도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해당 보조금 신청은 오는 이월 이십팔 일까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이월 오일부터 십이일까지 북미에서 가장 큰 웹 삼 점 영 구축업체 모임인 이더 덴버가 진행됩니다. 이더 덴버는 이더리움을 비롯한 블록체인 프로토콜 전문가, 디자이너, 개발자 등을 위해 진행되는 세계 최대 웹 삼 점 영 이벤트로 블록체인 업계 유명 인플루언서를 비롯해 다양한 전문가들의 토크와 워크숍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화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는 빌딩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인프라 레벨 프로젝트 구축, 문서 백서 작성, 유아이 유엑스 설계, 인포그래픽 등 글로벌 블록체인 생태계에 기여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IPFS 커뮤니티가 참여해 IPFS help desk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멘토, resource를 포함해 웹 삼 점 영과 관련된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해 열린 파일코인 Lift Off Week에서 인프라 소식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인프라는 에이피아이를 노출하여 개발자에게 파일코인 블록체인과 상호작용하는 편리한 방법을 제공하는 서비스로 지난 몇 년 동안 이더리움, IPFS 및 파일코인 등 여러 분산 네트워크를 위한 에이피아이 proxy를 구축해 개발자가 겪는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했는데요. 개발자들은 인프라를 활용해 사용자를 대신하여 노드를 실행하고 백그라운드에서 해당 노드로 에이피아이 요청을 보낼 수 있고 이에 따라 개발자가 스스로 관리해야 하는 인프라가 줄어들어 해당 에이피아이 위에 구축되는 서비스를 훨씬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최근 인기 암호화폐 지갑으로 위장한 피싱 사이트가 활기를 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한 사이버 보안 위협 조직에 의해 운영되고 있는 해당 피싱 사이트는 실제 웹페이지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피싱 범죄로 인해 피해 입지 않도록 주의 당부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주 IPFS 업계에는 또 어떤 소식이 함께할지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IPFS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